승차 공유업체 타다가 운명의 한 주를 맞았습니다. 이 일인 오늘 타다의 불법 영업 혐의를 두고 법원에서 치열한 법리 싸움이 진행된 가운데 국회에선 이른바 타다 금지법이 통과할 것이란 예측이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유진 기자입니다.
타다 측이 서비스의 불법성 여부 판단을 두고 검찰과 첨예한 법적 공방을 벌였습니다. 이재웅 쏘카 대표와 박재욱 VCNC 대표 등은 이일 공판 참석을 위해 법원을 찾았습니다. 이날 오전 열 시 사십 분경 모습을 드러낸 이재웅 쏘카 대표는 첫 재판 심경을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재판에 성실히 임하겠다며 서둘러 법정으로 향했습니다. 이들은 타다 서비스로 십일 인승 승합차와 운전기사를 이용해 택시 면허 없이 여객 자동차 운송 사업을 운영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와 관련 타다 측은 기존의 렌터카 업체들이 합법적으로 해왔던 것처럼 운전기사가 딸린 렌터카 서비스를 한 것이라며 무죄라는 입장을 내세웠습니다. 앞서 이재웅 대표 또한 기소 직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우리나라에서 법에 할 수 있다고 명시돼 있고 국토부도 일 년 넘게 불법이니 하지 말라고 한 적 없다는 취지의 글을 올렸습니다. 반면 검찰은 타다는 혁신적 모빌리티 사업을 표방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콜택시 영업에 불과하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처럼 법원에선 치열한 법리 다툼이 이어지는 가운데 국회에선 일명 타다금지법이 통과될 분위기 또한 감지되고 있습니다. 서비스 중단 위기에 놓이자 타다 운영사인 브이씨엔씨를 포함한 스타트업계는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현행법 내에서 돈 들여서 혁신하고 있는데 그거를 왜 막냐 이거죠, 국회가. 그게 과연 국민들의 민의를 반영한 거냐, 택시 타기 싫어하는 민의는 반영이 된 거냐.
다음 재판기일은 이달 삼십 일로 정해진 가운데 타다의 적법성을 둘러싼 법리 싸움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빡센뉴스 이유진입니다.